육. 활쏘기 풍속. 현종과 숙종시대의 활쏘기를 특별히 장려한 이후 전국의 궁사들이 동호인과 더불어 활터에서 활을 쏠 때에 사표를 존대하고 선배를 존경하며 동료들을 예와 겸양으로 대하는 그 규율의 가지런함은 자목볼만하였다. 이것이 당시 한량의 사풍이었다. 지방의 사풍은 확인하기가 어려우므로 서울의 옛 사풍의 대강을 기록하여 이를 참고로 하도록 하겠다. 먼저 그 조직을 살펴보면 각 사정에는 일반적으로 사두, 선생, 행수각 일 인이 있었다. 사두는 당상관 중에서 지위가 높고 명망이 있으며 활을 쏜 경력이 오래되고 나이가 많은 사람 가운데에 셋을 천거하여 이름을 써놓으면 사정의 모든 사원들이 아래부터 위로 올라오면서 한 사람의 이름에 권점하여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을 선정하였다. 선생은 무과에 급제한 당하관 중에서 자기가 높고 활을 쏜 경력이 오래되며 입사가 오래되고 나이가 많고 명망이 있는 사람으로 하고, 행수는 한량 가운데 활을 쏜 경력이 오래되고 나이가 많으며 명망이 있는 사람을 사두를 선정할 때와 마찬가지 방법으로 선정한다. 임원의 직권. 사두는 사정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사정의 모든 일을 관리하고, 선생은 일반 사원이 활을 배울 때 활을 가르치는 사범으로서 사풍과 활쏘기에 관한 지도를 한다. 행수는 한량을 감독하고 사풍을 지도하며 사두의 명을 좇아 사정의 모든 일을 처리한다.